응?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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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도망가지 마. 안녕. 안녕.
수세미?
응, 수세미. 이현정의 동네한바퀴.
나 한 끼 줍쇼 하는 거야. <laughs>
<laughs> 아, 절로 가볼까요, 절로?
꼭 먹어야지, 한 끼 줍쇼.
네, 프로를 바꾸겠습니다. 이현정의 한 끼 줍쇼.
와, 대나무 숲이야?
소나무가 진짜 끝내준다. 명품 소나무가 있네. 이야, 해송.
어.
금강해송인가 봐.
캠핑카가 여기 있으면 되겠어, 여보. 아, 나 미니의자 갖고 다녀야겠어, 앞으로.
이야,
안녕하십니까, hwanggeumseupoon입니다.
멋지네.
아내와 함께 대진항 주변의 어촌마을을 둘러봤습니다. 여행을 떠나 그곳의 생활 일부를 들여다보는 맛이 일품이죠. 동네 백구들이 반겨주는 이곳 참으로 정겹습니다. 외국에서도 동네 구경을 하며 참 좋았던 추억이 있는데 정작 나의 나라의 동네 구경을 소홀했습니다.
개봉. 동네가 진짜 정겨운데 길이 있을까 싶고 남의 집 같은데 길이 있어. 반가워서 짓는 거야 뭐야. 이야, 이 백구 전달병들이네.
개인적으로는 오래된 동네 골목골목 구석구석을 다니며 하나도 놓치고 싶지 않은, 제대로 눈에 담고 싶은 그런 마음입니다.